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마음이 힘들 때 기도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 부지침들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아픕니다. 마음이 좋지 않을 때, 기분이 나쁠 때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 안개가 걷히듯 마음이 밝아집니다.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기댈 수 있는 아버지가 있어 기쁩니다. 누가 나의 속사정을 알아서 위로해 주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상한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간절히 찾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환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바울은 환난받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하며 깨달았습니다. 그 위로가 환난과 고난 가운데에도 능히 견디게 해준다고 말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말씀을 주시니 그 말씀으로 인해 소망을 갖게 됩니다. 소망을 품으니 그 말씀으로 인해 견디게 됩니다. 고난 중에 찬양을 하다 보면 잘 왔다, 내 딸아, 어서 와라, 나를 의지하여라 하시는 것처럼 마음을 만져주심으로 눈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눈물을 흘리고 나면 마음의 찌꺼기들이 씻겨져가는 경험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견딜 수 있고 더욱 힘을 내서 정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주님은 공생애 기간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믿으십니까? 우리는 영광의 부활체를 입고 휴거되거나 순교의 옷을 입고 다시 살 것입니다.
우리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삽니다. 환난 가운데 자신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그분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구원이 지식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체득하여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합니다. 안다는 것은 지식과 경험이 쌓일 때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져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마음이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믿는 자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도 오직 그분만 신뢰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기 때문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해주십니다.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자는 환난 중에 받는 위로를 통해 모든 문제와 시험 관문들을 넉넉히 이겨낼 것입니다. 그분의 위로를 받으며 믿음의 돌파와 성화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시는 복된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분을 의지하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